아침에 피씨를 켰는데요. 이런 창이 뜹니다. 이 브이쓰리에서 내보내는 창인데 쇼핑 즐겨찾기 설정이라고 돼 있죠. 이 상태에서 그냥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얘네들하고 제휴되어 있는 사이트, 쇼핑몰 사이트가 아마도 즐겨찾기에 들어갈 거예요. 뭐 시작 페이지까지 바꾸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체크를 풀고 확인을 눌러야 됩니다. 제가 최근 이 년 정도는 브이쓰리 대신 알약을 사용했는데 지난번 알약 사태로 인해서 알약을 지우고 다시 브이쓰리를 설치했거든요. 그런데 그 이 년 사이에 많은 변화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광고를 내보내고 중간에도 광고창이 자꾸 뜨더라고요. 환경 설정에서 광고창이 나타나지 않게 설정을 해놓아도 아까 그 창은 계속 나타납니다. 그래서 브이쓰리는 삭제하고 그냥 윈도우 디펜더를 사용할까 고민 중입니다. 윈도우 디펜더도 성능이 상당히 좋아졌거든요. 자, 그래서 브이쓰리 라이트를 설치하신 분은 피씨를 켰을 때 이런 창이 나타나면 반드시 여기 체크를 해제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기 바랍니다.